오늘은 우리 체육관 주말반 최고령자이신 김낙호님께서 협찬해주신 조니워커 더블 블랙입니다. 일단 감사하고 잘 마시겠습니다. 이렇게 좋은 술 협찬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. 이 브랜드 자체가 뭐 전 세계에서 지금 매년 1억 2천만 병 이상 팔리는 위스키 브랜드라고 합니다. 실제로 200년 이상 됐고 가장 유명한 거는 레드라벨, 블랙라벨, 그린, 골드, 블루 뭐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블루라벨이 가장 오래됐다고 하고 200주년 기념 한정판이 나왔던 적도 있답니다. 역사가 오래된 만큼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많이 마시던 것 같습니다. 윈스턴 처칠 같은 경우는 8년 숙성된 레드라벨을 제일 좋아했다는데 저도 옛날에 솔직히 말하면 사무실 서랍에 레드라벨 한 병씩 짱 박아놓고 야근할 때 한 잔씩 마시면서 일했던 기억이 납니다. <laughs> 예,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한번 따보겠습니다. <laughs> 냄새 좋다. 오, 군침 돈다. 벌써부터 군침이 돌고 있습니다. 향만 맡아도. 그렇지. 오. 옛날에는 위스키는 무조건 스트레이트 내지는 물만 타서 먹어야 된다는 지론이 있었는데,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술 기운을 못 버텨가지고 이게 항상 될 수 있으면 말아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자, 탄산수를 넣겠습니다. 일단. 어휴, 딱 1대1대1 황금 비율인 것 같습니다. 색깔도 영롱하니 이쁩니다. <laughs>
아, 잔이 잭 다니엘 잔이네. 자, 영광굴비.
오, 까지 김이 확 올라온다. 뜨거워.
<laughs> 뭐하냐?
개그지 한번 찍었습니다. <laughs>